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주말에 가장 핫한 뉴스는 이스라엘 헤즈볼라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가는 너무 이런 전쟁 쫄지 마시고 이런 악재가 나왔을 때 반대로 역발상으로 호재인 섹터도 있습니다. 두 가지 섹터를 찾았는데요. 당연히 방산, 그 다음에 의외로 해운 섹터가 좋아 보입니다. 특히나 해운 섹터는 지금의 위치가 매우 바닥의 위치이기 때문에 괜찮고요. 방산은 쎄트렉아이 코스닥 섹터인데 쎄트렉아이도 매우 위치가 좋은 위치입니다. 이런 악재는 전쟁의 악재는 맞지만 그래도 이 와중에 전쟁 때문에 더 좋은 좋은 회사도 있는 거예요. 투자를 결정하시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흐름도 알아야 되니까요. 어떻게 세상이 변하고 있고 이런 위기가 왔는데요. 하도 전쟁을 많이 하니까 전 세계 투자가들이 전쟁에 대해서 그런 공포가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전쟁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쟁에 대한 그런 공포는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별로 무섭지가 않습니다. 하도 전쟁을 많이 하니까요. 이스라엘이 헤즈볼라 수장 첩보전으로 정확하게 위치를 파악해서 폭탄 100개를 공습해서 결국에는 제거했습니다. 이분이 32년간을 독재를 한 사람인데 어찌 수장이 한 방에 제거가 됐습니다. 이란 수도 테헤란에서 하마스 최고 정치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가 두 달 전에 또 피살됐죠. 정말 이스라엘 대단합니다. 독하기도 하지만 나쁜 점만 볼 필요는 없어요. 정말 첩보전이 대단하다. 정보력이 대단하고 전쟁을 철저하게 준비한 게 느껴집니다. 이번 공습으로 헤즈볼라는 지휘부가 붕괴됐어요. 10명 중에 9명이 죽었다니까요. 거의 한 방에 붕괴가 됐습니다. 이번 공격은 매우 오래오래 준비해 정확한 시간에 정밀하게 실행했다고 합니다. 걱정은 그겁니다. 레바논의 지상전이 초읽기라는데 아무래도 지상전이 들어간다면 전쟁에 대한 공포가 더 심해지고 이란이 참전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글로벌 주식시장에겐 악재긴 악재인 거죠. 지상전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헤즈볼라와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는 무선 호출기 삐삐가 동시 다발로 폭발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지도부가 보복을 예고했는데 보복하면 뭐합니까? 10명 중에 9명이 이번에 폭격으로 다 죽었어요. 그냥 나스랄라 포함 지휘부가 괴멸된 거예요. 뭐 한 명 남았는데 현찮은 사람 남은 것 같아요. 10명 중에 9명이 제거가 됐다니까 대단하긴 대단합니다. 18년간 준비한 스파이 역량이 통했다. 이스라엘은 2006년부터 준비한 정보전 최첨단 해킹 도구도 개발했고 비밀 회의 장소, 시간, 정확한 정보를 알아내서 폭격을 했는데 그냥 지휘부가 괴멸이 된 거죠. 저는 이런 뉴스를 흘러보내지 말고 대한민국도 전쟁의 위기가 있는 나라 아닙니까? 같은 동족이지만 북한 적 아닙니까? 그리고 옆에 있는 중국, 일본이 적이 아니에요. 일본도 적일 수도 있지만 우리를 위협하는 나라는 저는 북한보다 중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은 대만을 대놓고 침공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대만에 침공하면 우리나라가 미국과 동맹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참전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중국을 우리는 경계해야 되고 중국을 한 번은 붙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나름대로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떤 상대로 전쟁을 준비하냐? 전 북한이 아니라 생각해요. 우리는 전쟁을 중국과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도 정보전이 뛰어나야 되는데 이런 정보전이 뛰어나려면 국정원이 많이 약화됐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국정원도 다시 저는 강화를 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고, 대한민국엔 정보 위성이 있는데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데 대표적인 인공위성을 잘 만드는 쎄트렉아이가 있는데 이런 쎄트렉아이 저는 장기적으로 매우 매우 좋게 생각합니다. 지금 많이 빠졌죠? 제가 58,000원대 매도를 안 했는데 지금 3만원대입니다. 지금은 저는 장기적으로 시간만 있다면 쎄트렉아이 기회라고 생각해요. 내년 3월에는 또 이벤트 투자 자체 위성을 띄웁니다. 자체 위성을 띄운다는 거는 단기적인 이벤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쎄트렉아이의 지금의 위치는 매우 매우 투자할 만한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은 뭐냐? 이스라엘 이번 전쟁으로 저는 쎄트렉아이 이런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이 바로 또 예멘을 쳤습니다. 예멘이 또 이란과 동맹이 있나 봐요. 이스라엘이 또 안 참고 이게 1600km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를 날라서 폭격을 했습니다. 전투기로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이런 뉴스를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뭡니까? 이스라엘이 어디를 날아갔겠어요? 저는 사우디를 바로 지통에서 넘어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뭐냐? 사우디가 이스라엘을 간접적으로 도와주고 있다. 왜냐면 사우디와 또 이란이 나쁘지 않습니까? 이런 세계의 정치학도 우리가 좀 어느 정도는 알아야 돼요. 이스라엘이 예멘을 쳤고 이스라엘 최고의 적은 이란입니다. 이란은 여기죠. 이쪽에 있죠. 헤즈볼라 수뇌부 표적 공습 뒤 예멘 반군을 바로 친 거예요. 장거리 포격을 했어요. 1600km를 날아갔는데 하마스는 여기죠. 하마스는 여기 쪽에 있는 거죠. 하마스, 헤즈볼라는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세 군데를 3면전을 동시다발로 하고 있는 거예요. 저항의 축을 차례로 폭격하고 있. 최종은 어디입니까? 이란입니다. 지도를 보면서 이해를 하면 좋아요.
이스라엘 여기 있지 않습니까? 전쟁의 시작은 가자지구에서 먼저 테러를 벌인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기다렸다는 그런 분위기로 가자지구 박살을 내고 그 다음에 레바논을 쳤죠. 레바논 헤즈볼라 지휘부 붕괴됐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바로 1600km 날아가서 예멘을 쳤죠. 최종은 어디입니까? 이란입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은 국경이 맞았지를 않았어요. 중간엔 이라크가 있죠. 이란이 나름대로 간접적으로 동맹을 맺으면서 레바논 이쪽 헤즈볼라를 도와줬고 예멘 반군도 도와준 건데 지금 이스라엘 동맹 반군들을 지금 마구 지금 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란도 지금 궁지에 몰렸죠. 지상전을 할 수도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 이라크를 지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지상전을 합니까? 이라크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번에 이스라엘, 이란, 예멘, 레바논, 가자지구 전쟁이 어떻게 변할지 우리는 지켜보고 대응하면 됩니다. 또 이스라엘이 이란에 경고를 했어요. 자신 있는 거죠. 건드리면 보복할 거다. 이란은 반대로 좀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이번 전쟁은 이스라엘이 승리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대단하긴 대단해요, 이스라엘이. 이분이 이란의 최고 지도자입니다. 나스랄라 죽음으로 직면한 이란의 딜레마, 실리적 고민. 왜냐면 결론은 그겁니다. 이란이 이스라엘 이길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지금의 위치에서는 이란이 전면전을 할 수도 없고 이란 또 경제가 또 나쁘다고 하더라고요. 전쟁을 해봐야 깨질 게 뻔한데 이란 최고 지도자도 고민이 많겠죠. 이란 전략적 계산법 변화 있을 수도. 직접 개입을 꺼려한 이란의 동맹국들이 보복 압박이 커지고 있죠. 이란 행동하지 않을 시 동맹 신뢰 무너질 수도. 우리 입장에서는 이게 제일 걱정이죠. 이란은 하고 싶지 않지만 분위기가 안 하면 동맹이 깨질 것 같고, 만약에 전쟁을 시작한다면 글로벌 주식시장이 좋을 일은 없겠죠. 여기까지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이란이 참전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나스랄라 죽음으로 이란은 전략적 입지에 타격을 받았다. 좀 상처를 많이 받은 거죠. 그럼 이란과 이스라엘이 전면전을 한다. 이란이 군사력 순위는 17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18이에요. 비슷비슷하지만 사실은 이거는 잘못된 조사인 것 같고, 전면전을 했을 때는 지상전이 들어갔을 때는 비슷비슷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지상전을 할 수 없는 구조 아닙니까? 지상전보다는 하늘을 누가 잡고 있느냐, 이 전투기 국방력이 누가 세냐, 이스라엘 일방적으로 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전쟁은 이스라엘이 매우 매우 이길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란이 망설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붙어봤자 깨질 게 뻔하거든요. 이스라엘은 핵도 있어요. 국제 유가를 보겠습니다. 유가는 68.18달러, 매우 안정세예요. 아직까지 이란의 확전의 불안감은 아직 없는 거예요. 매우 바닥이죠.
만약에 이란의 확전의 분위기로 간다면 유가가 급등을 할 거예요. 아직까지 신호는 없습니다. 너무 걱정할 필요는 아직까지는 없다. 이란의 보복이 주식시장엔 무서운데 오늘 미국 나스닥 선물을 보고 대응하시면 돼요. 아직까지 장이 열리진 않았거든요. 선물을 보면서 어떻게 글로벌 증시가 대응을 하는지 보시면 돼요. 선물을 보면서 대응을 하자. 원달러 환율을 보겠습니다. 1312원. 중국 부양책 그리고 미국 물가 둔화로 1300원이 깨질 수도 있다는 분위기예요. 한 12원만 깨지면 1300달러가 깨지기 때문에 지금 추세는 깨지는 분위기 아닙니까? 미국 강달러는 끝났다. 미국 금리가 내려오면 저는 강달러가 깨진다고 생각해요. 달러 인덱스도 100이 붕괴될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스라엘 전쟁 악재가 있는데 투자가의 준비는 뭘까요? 현금을 확보하든지 불안불안하니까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는 게 좀 현명하다 생각하고, 한국 주식은 이번 주 금투세 유예 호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에 투자한 개인 투자가들은 버틸만 하죠. 잘하면 10월 4일날 호재가 발표할 것 같은데 이때까지는 전쟁이 나던 말던 10월 4일까지는 우리가 버틸 필요가 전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코스닥에 투자한 분들은 그동안 많이 빠졌지 않습니까? 만약에 한국 주식의 대형 악재였던 금투세가 유예로 간다면 호재는 분명히 맞거든요. 10월 4일까지는 버티는 전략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이란 전쟁 위기가 왔습니다. 뭐 위기가 있을 수도 있고 여기서 끝날 수도 있지만 이스라엘 중동 전쟁의 위기, 그리고 호재는 금투세 유예의 호재가 있지 않습니까? 전쟁이 위기가 있다 해도 호재인 섹터는 있어요. 당연히 방산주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대장일 거고 한화 시스템도 좋습니다. 그리고 쎄트렉아이. 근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돈세영이 4만원대 추천했던 건데 지금 30만원 근처예요. 가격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대박 중에 대박이 났고, 한화 시스템은 그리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어중간합니다. 만약에 한화 시스템 타점이 좋다면 저는 매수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쎄트렉아이는 돈세영이 많이 갖고 있어요. 제가 최근에 매집을 했습니다. 제가 공개를 안 하겠지만 많이 매집했어요. 한 5장 정도 매수를 했어요. 많이 매수했습니다. 쎄트렉아이 같은 것은 호재일 가능성이 있고요. 또 그 해운주는 왜 호재냐? 중동 전쟁 위기가 오면, 예멘 같은데 전쟁의 위기가 오면 해운이 돌아가는 거예요. 항로가 변경이 됩니다. 항로가 변경이 된다는 건 운항 항로가 길어지면서 운임료가 올라가요. 운임료가 올라가면 단기적으로 해운주의 호재죠. 팬오션, 흥아해운, 대한해운이 대표적입니다. 오늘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떤 주식이 강한지 잘 보시면서 금투세가 10월 4일날 호재가 발표할 가능성이 많으니까요. 잘 버티시고 오늘도 승리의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화이팅!